이벤트 바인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템플릿 표현식에서 데이터를 화면에 나타내는 interpolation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Interpolation은 값을 화면에 나타낼 때 사용하는 것인데, 값을 화면에 나타내지 않고 element나 component, directive의 속성으로 연결하는 것을 Property Binding이라고 배웠습니다. 이벤트 바인딩은 여러 가지 형태로 사용되는데, 주로 클릭과 같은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component 클래스 메소드를 실행하는 것을 이벤트 바인딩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버튼을 클릭했을 때 연결된 component 클래스 메소드를 실행하는 것을 이벤트 바인딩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버튼, ion, 버튼, hello 라고 하면은 화면에 hello 버튼이 보입니다. 그리고 어, 클릭을 했을 때 onClick hello라는 메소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하면은 hello 버튼을 클릭하면은 알림창으로 hello world가 나타납니다. 자, 나타나죠. 이와 같이 클릭 이벤트를 괄호 속에 넣고 오른쪽에 component 클래스 메소드를 적어주면은 사용자가 클릭을 했을 때 그 component 클래스 메소드가 실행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어, 이벤트 바인딩의 한 예제인데 다른 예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예제에서는 화면에 입력 박스를 하나 두고 글자를 입력하면은 그 밑에 표시를 하는 예제입니다. 주의해서 볼 점은 이 예제에서는 이벤트 바인딩을 하는데 component 클래스 메소드를 사용하지 않고 template statement에서 필요한 모든 처리를 다 합니다.
Ion list, ion item, ion input, message box, key up enter event, messages push, message value, message value equal none, ion input, ion item, ion item, ng for message of messages, messages reverse, ion item, message. 자, 이와 같이 하면은 화면에 입력 박스가 하나 나타나, 어, 보이게 됩니다. Template pass error message messages reverse message list 빠졌죠. List. 자, 화면에 입력 박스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글자를 입력하면은 그 밑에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벤트 바인딩은 꼭 component 클래스의 이벤트를 호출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가장 많이, 가장 자주 사용되는 것이 이벤트가 발생하면은 component 클래스 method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위에서 메시지는 template reference입니다. Template reference에 대해서는 어, 차차 공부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property binding과 event binding에 대해서 많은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